오늘 수요일 저녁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어, 오늘 수요일 저녁에는 이제 계속해서 어, 하나님의 그 세상을 어, 다스리시는 그 섭리와 경륜을 따라서 이제 그 인간의 타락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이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어, 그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지위를 지위에서 떨어진 상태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어, 사람을 어떠한 존재로 지으셨냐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굉장히 그 말씀은 우리 사람은 굉장히 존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존귀한 형상을 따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고 그에게 모든 하나님의 성품과 지혜와 모든 능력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모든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과 지혜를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 이야기인즉슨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상태로 살아갈 수가 있었고, 또 그 상태로 살다 보면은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의 그 영광 속에 있게 되면 우리는 계속해서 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서 참으로 존귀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는 그 행위 언약을 이제 사람을 대표한 아담이 그 언약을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 깨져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됐냐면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형상들이 이제는 그 존귀한 모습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존귀한 모습을 잃어버리게 되고 따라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존귀한 지위, 즉 세상을 다스리는, 정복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존귀한 지위에서 떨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그렇게 되다 보니 이제 사람은, 죄를 지은 사람은 고통과 탄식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불러일으켰던 그 근본 원인은 죄로 인한 사망이라는 거죠. 이 죽음이라는 것, 사망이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으므로 우리가 모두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담의 타락은 어떤 한 개체, 한 사람의과의 언약이 아닌 거지요. 하나님은 한 사람과의 약속을 하신 게 아니라 아담으로 대표되는 사람과의 언약이었던 겁니다. 대표성을 지닌 거죠. 사람이라고 하는 그 개체의 대표성으로서 아담과의 언약이 이루어졌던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아담이 그 언약을 깼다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 사람이라는 개체의 모든 속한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의 어, 낙인을 어, 찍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인간의 그 타락이라는 부분과 그 타락으로 인해서 인간이 얼마나 비참한 지위에 처해져 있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어, 죄 짓는 것을 쉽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죄를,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안다면 쉽게 죄를 짓지 못하겠죠. 한 일례로 어, 우리가 마약 청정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마약을 소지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그 죄값을 치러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 무서운 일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리스크, 마약을 내가 원한다는 거 했을 때 그 소지하고자 하는 그 리스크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그만큼 마약을 유통할 때 그 가격이 비싸다고 하죠. 근데 요즘은 쉽게 마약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마약에 대한 리스크가 거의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마약을 소지해도 마약을 유통시켜도 죄, 죄에 대한 형량이 굉장히 가볍다 보니까 그렇게 마약이 비쌀 이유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약이라고 하는 것 한번 중독되기 시작, 한번 맛들이면 계속해서 마약을 구해, 이가 끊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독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바로 그런 것처럼 마약에 얼마나 그 마약을 했을 때 그 죄의 값이 얼마나 무겁다는 것을 깨달으면 마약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약을 해도 죄의 형량이 가볍다고 보니 걸려도 다시 하면 되는 거거든요. 형량이 가볍다 보니까. 바로 그런 것처럼 이 죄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도, 인간의 죄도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어마어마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 이것을 인간들이 깨닫는다면 함부로 죄를 짓지 못하겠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반드시 죽으리라 그 의미가 무언지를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와가 뱀에게 하는 이야기가 바로 그 얘기죠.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그 정확한 그 의미를 잘 모르지 않았을까. 결국은 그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엄청난 결과를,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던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십육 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담의 그 첫 번째 범죄로 어떻게 온 인류가 타락할 수 있습니까? 그게 맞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근데 성경은 맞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즉, 아담과 더불어 언약을 세운 것은 아담 자신만을 위하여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까지도 위하여 하신 것이므로 그로부터 보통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모든 인류는 그의 첫 범죄에 참여하여 그 안에서 범죄하였고 그와 함께 타락하였습니다.
이렇게 어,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다 타락한 거예요. 그러면 이 타락은 인류를 어떠한 지위에 이르게 하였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타락으로 인해서 인간은 어떻게 됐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해서 그 영광 가운데 머물러 있는 지극히 존귀한 존재로서의 지위를 갖고 있었던 이 인간은 이 타락을 통해서 어, 죄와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됐다는 겁니다. 그 원래의 위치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그 범죄, 그 아담이 지은 첫 범죄, 불순종 자체가 어, 이미 어, 죄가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근본적인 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의가 없, 이제 우리 인간들은 의를 찾아볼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즉, 이 의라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기준을 충족시킬 만한 의가 없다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기준에 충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하심으로 그 의를 충족하신 거죠. 뿐만 아니라 죄로 인해서 타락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온 인간의 성품이 부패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보통 원죄라고 부르며 아울러 원죄로 인해 나오는 모든 실제적인 이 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이 죄로 인해서 세 가지 단절을 겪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겪습니다. 두 번째는 부부지간의 단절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즉 관계의 단절이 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단절이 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람과 자연과의 단절이 찾아옵니다. 예를 들면 사람이 땅에다 씨를 뿌려서 경작을 하는데 가시와 엉겅퀴가 나면서 그 기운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잖아요. 그 얘기는 뭐죠? 사람과 자연 간의 단절입니다. 단절. 그리고 사람은 끊임없이 이와 같은 단절을 통해서 고통받고 두려워하면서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인간에게 부어주신 가장 큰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셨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영이 떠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원래 성령으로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누려야 되는 그 지위에서 누려야 될 모든 것들을 다 상실하고 말았던 거죠. 하나님의 영이 떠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십구 문에서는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비참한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인류가 타락함을 인하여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또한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어서 생전의 모든 비참함과 사망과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것이 어, 인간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어, 겪게 되는 고통과 그 처지의 비참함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의 존귀한 성품, 존귀한 모습을 우리는 가질 수 없게 됐고, 또 그 지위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모든 능력을 통해서 누려야 될 모든 것들도 누리지 못하고 다 빼앗기고 말았으며, 그리고 이제 세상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에서 방황하고 유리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아주 비참한 처지, 결국은 죽음에 이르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모르죠. 바로 이러한 타락과 그 비참한 결과가 무엇인지를 안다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어, 깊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겠죠. 소위 말하는 이 타락과 그 비참함의 결과, 즉 사망의 그 비참한 결과들을 생각을 한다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감히 교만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없겠죠.
늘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어, 구원을 사모하면서 그렇게 어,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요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죄는 사람을 비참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근데 그 죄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근본적으로 이 죄라는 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어, 영향을 끼치느냐? 결국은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관계를 단절시킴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육신과 생명, 어떤 육적 생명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영적 생명은 완전히 상실한 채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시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어, 멸망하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타락으로 인한 결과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죄는 사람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죄는 비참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모든 기쁨과 소망과 즐거움을 다 빼앗기고 빼앗긴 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릴 것을 누리지 못하고 진정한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삶도 다 빼앗긴 채 늘 두려움과 탄식과 눈물과 한숨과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죄가 불러오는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이 타락과 그 비참한 결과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우리가 어, 잃어버리지 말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